안녕하세요. 미주장로회신학대학교 원격교육처입니다. 본 영상은 Canvas 사용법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영상을 숙지하고 Canvas 사용에 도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Canvas 로그인 및 비밀번호 변경, 프로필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로그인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로그인 방법입니다. 학교에 입학할 때 등록한 이메일로 Finish Registration Canvas라는 제목의 이메일이 도착됩니다. 이 이메일을 열어서 Click here to finish the registration process의 링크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로그인 창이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 아이디는 학교에서 발급받은 학생번호, 패스워드는 임시번호인 1, 2, 3, 4, 5, 6, 7, 8을 입력하면 됩니다. 두 번째 로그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ptsa.instructor.com을 입력합니다. 로그인 창이 뜨면 Student ID란에 자신의 학생 번호 7자리를 입력하고 패스워드란에는 학교에서 발급한 임시번호인 1, 2, 3, 4, 5, 6, 7, 8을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로그인이 완료되면 다음과 같은 첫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신이 선택한 과목에 대한 Accept 버튼을 클릭하고 자신의 과목을 확인하면 됩니다. 다음은 비밀번호 변경 방법입니다. 모든 학생은 임시 비밀번호를 발급받았기 때문에 보안을 위해 비밀번호의 변경을 권장드립니다. 변경을 위해 로그인 후 account 안에 있는 세팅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 중간에 있는 사각형인 Edit Setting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패스워드 옆에 있는 Change Password를 체크하면 패스워드 변경란이 나옵니다. Old Password에 기존 비밀번호를 넣고 New Password 및 Confirm Password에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한 다음 Update Settings를 클릭하면 패스워드 변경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필 설정 방법입니다. 학생들은 수업 내에서 교수님과 다른 학생들 간의 긴밀한 소통을 위해 자신의 사진 혹은 가족 사진 등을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해주면 좋습니다. 프로필 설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Account에서 Profile에 들어갑니다. 연필 모양의 그림이 뜹니다. 이 연필 모양을 클릭하면 사진을 업로드할 수 있는 창이 열립니다. 여기서 Choose a Picture를 클릭하고 자신이 원하는 사진을 업로드하신 후 Save를 누르면 프로필이 변경됩니다. 이상 Canvas 사용에 대한 안내를 마칩니다. Canvas 이용에 대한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원격 교육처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